다른 형제의 글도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미 과거부터 예비하심. 형제들 글이 요즘 너무 감동이 돼요. 나는 늘 계산 속에 살아왔다. 어떤 결정을 내릴 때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불확실성은 철저히 배제했다. 세상살이란 결국 준비된 만큼 감당할 수 있는 거라 믿었기에 모든 선택에는 검증과 확인이 먼저였다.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고개는 끄덕이고 있었지만 늘 정말일까? 라는 의심이 습관처럼 붙어 다녔다. 꿈땅을 되찾고 건축을 한다고 했을 때 솔직히 말하면 나는 그 시절 더세움교회를 다닌 사람이 아니었다. 그래서 그 이야기가 전설처럼 내려오는 과거였지 마음을 뒤흔드는 사건은 아니었다. 나에겐 그저 오래된 교회의 사연 중 하나로 들렸을 뿐이었다. 그런데 돈 걱정은 나만 하는 건지 이상했다. 목사님은 단 한 번도 성도들에게 헌금하자는 말을 하지 않으셨다. 보통의 교회라면 작정기도부터 시작해서 작정헌금까지 이어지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. 그렇게라도 해주길 빌었다. 또 빌었대요. 그렇게 하면 조금이라도 교회에 도움이 될 테니까 라는 생각을 했다. 나는 그게 답답했다. 빨리 재촉하고 돈을 모아야 할 텐데. 그때 머릿속을 스친 건 혁신도시 곳곳에 멈춰서 있는 건물들이었다. 유치권 행사 중이라 공사가 중단된 외벽만 덩그러니 남은 건물들. 그 모습이 내 불안을 자극했다. 혹시 우리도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? 그동안 나의 기도는 늘 가족을 위한 것이었다. 아내를 위해, 아이들을 위해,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. 수요 기도회의 이름이 교회사랑 기도회로 바뀌기 전까지 말이다. 애초에 기도회 이름이 교회사랑 기도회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교회를 위해 기도하기 시작했다. 기도를 드리며 내 안에 뭔가 조금씩 녹아내렸다. 계산이 녹고 염려가 녹고 대신 이상한 평안이 찾아왔다. 그 무렵 나는 산책 경로를 꿈땅으로 바꿔 걸으며 기도했다. 삭막한 흙바닥이었지만 내 마음엔 이상하게 따뜻한 바람이 불었다. 그곳을 걸을 때마다 이 땅이 진짜 교회가 되는 날이 올까라는 생각 대신 하나님이 이 땅을 이미 준비해 주셨구나 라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다. 그래서 그 이후에 재정이 어떻고 대출이 얼마고 이자가 몇 퍼센트인지 모든 관심을 끊었다. 안 그래도 계속 물어보더라고요. 더 이상 전도사님들께 관련 내용에 관해 물어보는 것을 중단했다. 오히려 그런 정보들이 내 믿음을 흔드는 방해 요소처럼 느껴졌다. 나는 단순히 믿기로 했다. 하나님이 하신다. 그리고 마침내 교회가 지어졌다. 솔직히 앞으로 갚아가야 될 돈이 얼마인지 모르고 이자가 얼마인지 모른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두렵지 않다. 진짜 진짜 진짜로 불가능해 보였던 모든 일이 현실이 되어 눈앞에 서 있기 때문이다. 그때 나는 진심으로 고백했다. 아, 이건 하나님이 하셨구나. 그리고 이제 난 알게 됐다. 이 모든 건축 과정은 날 위해 예비하셨던 거고 예전부터 날 위해 계획하셨던 것이기에 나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더세움 멤버인 것을, 그리고 앞으로 오는 성도들에게 말해주고 싶다. 앞으로 오는 성도들까지 챙기고 있어요. 임일균 집사, 이 모든 건 당신을 위해 과거부터 준비되어 있었다고. 그래서 당신도 우리의 과거, 현재, 미래의 멤버라고. 앞으로 꿈땅에서 일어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한다.